우리 연습 한번 가자. 어? 바쁜 척 하지 말고. 그거지. 어? 사람들이 아까 물어보더라.
바쁜 걸 어떻게? 바쁜 척이 아니라 바쁜데 어떻게?
안 바쁘잖아.
뭐가 안 바빠요?
학교 수업 안 하잖아 지금.
나 지금 오전부터 여기 있잖아. 나 9시부터 여기 있어.
아, 오케이.
나 지금 12시간째 여기 있잖아, 지금.
구경이 많아 이거.
어?
알았다고 그러지 마.
나한테 그런 것 같은데 보니까.
<laughs>
땡깡을 니네 보고. <laughs>
아, 영화에
모시고 가.
에?
내일 가, 내일.
안 가고 싶어요.
태풍 올 때.
아, 내일은 줘야 돼.
<laughs> 내일 가죠, 같이.
<laughs> 저 안 보고 싶어요, 영영.
야, 니 또 왜 협박을 하노? 수경아, 금요일로 가자. 수경이 말하자 지금.
오!
수경이도 오전 오후 야간 지금 탈탈하고.
운동, 아이도 운동하고 있지.
허리가 아파요?
오전부터.
보세요, 보세요. 잘하셨는데? 처음에 겁이 많으면. 오, 야!
저희 한 번씩 하고 마칠게요.
보세요, 이거 보세요.
너 빠른 거야.
아, 보세요.
우리 1시간이에요.
알았다, 알았다.
왜 그래요? 내가 지금 열심히 참고 지금 10분도 넘어가고 있는데.
오케이,
아저씨 그런 식으로 할 거야. 내가 지금 저번에도 내가 1시간 반 했어, 안 했어?
알았다.
안 해.
야, 내가 불주형 받아줬잖아.
안 해.
받아줬잖아. 받아줬잖아.
아저씨가 안 받았잖아.
괜찮아.
어? 철호연님 받아줬지.
내가 탔다. 무슨 소리지? 기억 안 나나?
걔 차가 아저씨밖에 없었잖아.
술값 내가 다.
오!
오.
거기 가야겠다. 다시 가야겠다. 술 안 먹었을 때 가야겠다. 1차로 가야지.
회전하면 안 돼. 점프해야죠.
가자, 오늘 그럼.
가자, 가자.
점프 안 하니까 회전 안 하죠.
배고프다, 먹어.
나 배는 안 고픈데
술 먹기 전에.
한 잔만 먹으면 안 돼. 그때 그냥 너 많이 먹었어.
알고?
그렇지? 그 너무 많이 먹었어, 나.
거기 안 좋아?
어?
거기 안 좋아. 주소 찍어줄게.
주정 찍어준다고?
응, 주소 찍어.
어.
또 집에 차 주차로 기다릴 거야.
<laughs> 나는 데리러 와야지.
알았다, 오케이.
뭐 E랑 C랑 안 넘어가.
C는 안 돼요. C는 하면 안 돼. C는 하면 무조건 C 하면
동주가 이거 프로도가 와, 이게.
네.
규정에서 탈락.
누가 쉬라고 그랬어?
어?
자, 한 번씩 하고 마친대요, 공코치님이. 안 그러면 화낸대요.
B형 하시는 건 안 돼?
아, 아,
앉아서 비형. 이렇게.
아유,
이거 찍었다. 2.5mm 없네. 이거 2.5거든.
음.
5mm 살아가 뭐. 아니.
아, 나 이거 403C 한 번만 뛰어.
C요? 뭐야?
403C 안 뛰어가.
아, 한번 하세요. 슈트를 갖고 슈트 입어 사자. 아, 슈트 안 입으면 안 되나?
뭐야?
잘 가라.
좋아, 좋아.
꿈틀만 안 됐으면 괜찮았을 텐데. 꿈틀 돼가.
<laughs> 너무 힘들지, 뭐. 아, 저 정도만 A형을 하면 되잖아.
바닥으로 뛰는 거야. 앞꿈치로.
그냥 가실 거죠?
저 정도.
끝에.
저 정도 안 해?
그냥 발끝이.
그 가방에 좀 넣어라.
에?
가방에 넣어놔.
뭐요?
난 다음에 저기 저 누른 다음에 뛸 때
카드랑 이거.
네, 이거 제가 가져갈 건데.
올라갈 때
넣어놓으라고. 이걸로 넣어놔.
지금 올라가면 끝나.
오,
좀 있으면 저 레인 넘어가겠는데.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저 넘어가겠는데.
안 넘어가.
그래도 엄청 발전한 거다 이거.
야, 가져가라 이거.
넘어가기 어려워요, 저거.
10m에서는
10m 넘어가죠. 선수는 넘어가요, 선수는.
넘어가요?
넘어가죠. 저기까지 가요.
웃으면 또 한 번만. 박수를 한번 치자.
아유, 씨.
아우!
탈락이다, 탈락.
박수 한번 웃으면.
탈락, 탈락.
내가 볼때 정철이 나중에 전신 슈트 있겠네. 종아리 들어가면. 내 슈트를 빌려줄 거 그랬다. 차에 있는데.
아니 나도 그 우리
나 7부.